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대의 성향을 너무 의식한 passive한 플레이라는 제목으로 hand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hand는 제 지인으로부터 제보받은 내용으로 2-5 블라인드 게임에서 있었던 에피소드인데요. 히어로는 버튼 포지션에서 pocket 10을 받았습니다. Middle에 있던 플레이어가 preflop에 30개로 open raise를 했고 히어로가 call을 하자 small과 big blind는 모두 fold하며 heads-up으로 flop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플레이어의 성향과 stack을 잠깐 말씀드리면 middle에 있던 플레이어는 preflop raise의 빈도가 그리 높지 않은 tight aggressive한 스타일로 약 1000개의 stack을 가지고 있었고 히어로는 tight passive한 스타일로 약 900개의 stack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middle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respect을 받는 편이며 bluffing의 빈도 또한 매우 낮았다고 하는데요. Flop은 이렇게 오픈이 되었고 middle이 약 70개의 pot에서 40개로 comebet을 하자 히어로는 잠시 생각하더니 call했습니다. 턴에서는 하트 4가 나왔고 middle이 체크하자 히어로도 체크합니다. River에서는 잭 하트가 나왔으며 middle이 체크하자 히어로는 또다시 체크하며 서로의 hand를 오픈했는데 middle의 hand는 에이스킹 다이아 suited이었고 히어로는 보시는 것처럼 pocket 10이었습니다. 히어로는 멋쩍은 표정을 지으며 pot을 가져갔다고 하는데요. 이 hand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eflop으로 가보겠습니다. Late 포지션에서 pocket 10과 같은 hand를 받았는데 앞에서 open raise가 나오면 꽤 많은 플레이어들이 call을 합니다. Call을 하는 플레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포지션의 이점도 있고 두 플레이어 간의 stack이 꽤 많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3bet을 해서 상대 hand range를 좀 더 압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pocket 10과 같은 hand로 아무렇게나 3bet을 하는 것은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겠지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small blind와 big blind 두 명의 플레이어만 남아있는 상태이고 여기서 3bet을 한다면 open raiser인 middle과 heads-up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3bet의 빈도를 적절히 섞어주는 것이 여러가지 이유로 더 좋습니다. 어쨌든 히어로는 call을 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call을 한 히어로의 플레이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Middle의 open raise에 히어로가 call을 했고요. Flop이 이렇게 오픈이 되었죠. Pot은 약 70개입니다. 그리고 middle은 40개로 combat을 하는데요. Middle의 액션에 히어로가 이제 call을 하죠. 뭐 여기까지는 매우 standard한 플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턴에서 발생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턴에서 이 카드가 나오면서 middle이 체크했는데 여기서 히어로도 check back을 한 것이에요. 턴의 하트 4가 히어로에게 위협적인 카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check back을 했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담긴 액션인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너무 어이없는 플레이를 하면 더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히어로는 자신의 성향답게 상대의 베팅에 call을 하고 가급적 pot을 키우지 않는 상태로 showdown을 하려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과 같은 액션이 자주 반복된다면 분명한 마이너스 EV 플레이입니다. 여기에서의 체크이 정당화될 수 있는 것은 상대의 hand가 히어로의 hand인 포켓 10보다 높은 포켓일 때거나 상대가 이런 포켓 8이나 포켓 9으로 set을 만들었다는 가정하에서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지금과 같은 액션은 굉장히 좋지 못하죠. 처음부터 상대의 hand가 매우 강하다고 생각하며 set mining을 시도했을 수 있습니다. 히어로 입장에서요. 그러나 flop이 지금처럼 나오면 set mining에 실패했다 하더라도 히어로는 overpair를 들고 있기 때문에 상대의 베팅에 fold할 수가 없어요. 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카드가 나왔고 상대가 만약 베팅을 한다면 어쩔 수 없이 또 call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상대의 체크에 check back이라 히어로는 어떤 점을 우려해서 이런 액션을 한 것일까요? 히어로 입장에서 생각을 하기 이전에 middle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Middle이 만약 이런 hand를 가졌다고 한다면 preflop과 flop에 계속해서 베팅을 할 것입니다. 당연하죠. 그리고 턴에서도 딱히 위협적인 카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double barrel을 이어갈 것입니다. 이런 액션은 river까지 이어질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 middle의 hand가 지금과 같이 이런 hand이거나 이런 hand라고 가정을 할 때 그때에는 flop에는 높은 빈도로 combat을 할 수 있다 치더라도 상대가 call하는 모습에 턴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죠. 물론 여기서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플레이어라면 턴에서도 double barrel을 이어가겠지만 hand 리뷰 처음 설명에서 상대는 bluffing의 빈도가 매우 낮은 tight aggressive한 성향이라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tight aggressive한 플레이어들은 top pair를 맞췄을 때 굉장히 강한 액션을 취하는 편이지만 보드를 미스한 상태로 combat을 했을 때 상대가 call을 한다면 턴에서 double barrel을 하기보다는 체크를 하는 약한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그런 이유로 middle이 pocket queen 이상의 강한 hand를 가졌다면 턴에서 체크할 이유가 없으므로 middle의 hand는 보드를 미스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히어로는 턴에서 베팅을 해서 상대를 압박함과 동시에 자신이 가진 hand의 엣지를 살려야 합니다. 지금처럼 히어로가 check back을 하게 되면 middle은 river 카드를 공짜로 보게 되며 river에서 만약 히어로의 hand를 위협하는 카드, 지금처럼 잭이나 이게 아니더라도 퀸, 킹, 에이스 이런 네 종류의 카드들이 나온다고 한다면 히어로의 승리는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passive한 플레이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잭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히어로는 river에서도 체크했어요. 그렇다는 것은 이런 세 종류의 카드가 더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에는 당연히 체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river의 상대가 강하게 베팅을 하면 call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뭐 에이스나 킹이나 뭐 퀸 이런 카드들은 preflop에 open raise를 할 수 있는 hand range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히어로가 처음부터 생각했던 high pocket류, 그리고 상황적으로 에이스 킹이나 에이스 퀸일 수도 있겠다는 추측성 hand, 어느 것 하나 안심할 수가 없죠. 그래서 상황이 이렇게 전개되면 히어로는 river에서 상대의 베팅에 call하지 못하고 fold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물론 상대가 bluffing을 시도한다고 생각해서 bluffing catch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계속해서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고 매 순간 어렵고 불편한 결정을 해야 할까요? 질 때 지더라도 자신의 엣지를 살릴 수 있을 때에는 최대한 그 상황을 활용해야 됩니다. 100% 안전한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결국 히어로는 턴에 체크를 했고 river에 하트 잭이 나왔지만 상대의 check에 또다시 check back하며 showdown을 하였습니다. 상대의 hand는 확인했지만 자신의 hand가 노출되며 상대에게 많은 정보를 제공하게 되었죠. river에서 하트 잭이 나옴으로써 히어로는 혹시나 자신이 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으로 check back을 했지만 이런 액션보다는 river에서 베팅을 통해 자신의 hand를 노출시키지 않는 것이 더 좋은 액션입니다. 물론 river에서 베팅을 하는 것은 좀 늦어요. 늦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라도 해서 overcard가 나왔을 때 exploit 당할 수 있다는 리스크를 상쇄시켜야 합니다. 물론 middle의 hand를 확인함으로써 어떤 패턴의 플레이를 했는지 알아둘 필요도 있죠. 하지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상대의 hand를 확인하지 않더라도 대략적인 유추가 가능합니다. 반면 자신이 버튼에서 포켓 10을 가지고 이런 보드에서도 이렇게 passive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상대는 이 점을 십분 활용할 것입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 히어로를 상대로 불리한 상황에서는 더 이상 베팅하지 않을 것이며 좋은 상황에서는 최대한 value를 뽑을 것입니다. 또한 포지션 플레이를 함으로써 히어로를 계속해서 압박하겠죠. 타이트 passive한 플레이어들은 주도권을 가지지 못한 채 질질 끌려가는 플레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exploit 당하기 시작하면 수익은 극소, 손실은 극대가 될 것입니다. 포커는 성향이 매우 많이 반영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성향을 너무 의식한 플레이는 독이 될 수 있죠. 제가 일전에 사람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황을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쩌면 히어로는 preflop에서부터 middle에게 지고 있었다는 생각을 한 것은 아닐까요? 심리적인 요인을 극복하는 것은 쉽지 않겠지만 상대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자신이 있는 플레이를 하지 못한다면 승부를 하기보다는 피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승부를 피하라는 뜻도 아니며 이런 선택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시도를 통해 자신의 약점을 극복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hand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